사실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이게 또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또 그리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무서운 건 있습니다. <laughs> M5 하나 가져올까? 이천만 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본좌입니다. 오랜만에 또 작업 후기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뭐 하고 있는 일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자동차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차가 또 기가 막힌 차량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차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하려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오 시리즈, 오 시리즈인데 느낌이 좀 다르지 않나요? 지금 신형 오 시리즈 이 녀석은 무려 걔보다 삼 세대 이전, 지 삼십 이전이 에프 텐, 에프 텐 이전이 이백육십, 그 이전 E39, E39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무려 차가 이십 년이 됐습니다. 근데도 도장 상태 보세요. 와, 와. 일단 퀄리티랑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오 시리즈, E39 오 시리즈 한번 소개를 해볼 텐데 중요한 게 또 하나 빠졌어. M.
Undiemi. Undiemi.
남자는 또 M이라고 E39 M5. 아, 무려 M5 차량인데 다를 때 조심히 다녀야 돼. 부서질지 모르니까. 일단 연식이 이십 년이 됐습니다. 이천 년식 정도 됐고, 어, 외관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요즘 bmw 갈수록 그릴이 커져. 아담한 사이즈. 아, 여기 사이즈가 딱 이쁘긴 이쁘고, 그 다음에 라이트, 라이트도 엄청 깨끗해요. 여기 이제 뭐 뭐야 이거 프로젝션 라이트 한 발 들어가고 깜빡이도 전구식으로 엄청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팩, M팩 범퍼라서 가운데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고, 근데 여기는 이제 안개등이 들어가 있네요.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이쪽은 구멍이 뻥 뚫려서 M팩 범퍼가 들어가니까 디자인이 좀 더 굴곡이 있고 해가지고 확실히 이쁘긴 이쁩니다. 네. 몰딩, 이런 거 몰딩조차도 이십 년이 됐는데 진짜 깨끗해요. 차주분이 관리를 워낙 잘한 듯 합니다. 그리고 옆모습, 옆모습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옆모습 일단 휠도 알피나, 알피나 알죠? 알피나. 들어는 봤는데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알피나의 M, 아, 휠 디자인도 이쁘고, 그 다음에 타이어는 나름 스포츠 타이어 피에스 구십일 뽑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지금 나오는 엠 파이브나 M 모델 보시면 여기에 이제 엠 파이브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이렇게 문짝에 엠 파이브라고 또 각인이 되어 있어 가지고, 아, 이 차는 그래도 고성능 차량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엠 파이브. 진짜 차주분이 뭐 별다른 튜닝 없이 딱 순정스러운 느낌으로, 원래 이런 올드 카는 많이 꾸미면 또 멋이 없어. 그리고 뒷모습 이거 많이 봤죠? 네. 원래 다른 일반 오 시리즈 모델들이 이렇게 엠 파이브라고 튜닝을 많이 하긴 하는데 이 모델, 이 모델은 진짜 M five 모델입니다. 그리고 뒤에, 뒤에도 배기가 하만, 하만으로 머플러 팁을 해서 양쪽으로 두 발 이렇게 머플러 팁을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디퓨저, 디퓨저도 이렇게 작업인데, 어, 여기도 다른 색깔로 할 걸 그랬나? 아, 이미 낙장 불입. 그리고 tail lamp, tail lamp도 사육 모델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딱 빠져 있습니다. 사실 독일차나 이런 차들이 또 레트로한 느낌은 또 그만의 또 감성이 있거든요.
차는 조용하네요. 실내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스위치도 다 자동 스위치, 원터치인가? 그리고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 이게 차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런 편의사항 같은 게 벌써 이때부터 갖춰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센터 fascia 쪽을 한번 깔끔하게 보면, 아, 이거 신기하네. 우와! 최첨단인데? 메뉴, 메뉴라고 적혀있네요. 어, 어, 여기에는 이제 상단은 오디오 공조장치, 그리고 에어컨 공조장치가 있고, 보입니까? 무려 수동입니다. 수동 또. 아, 아, 이거야 이거. 아, 핸들 같은 경우에 이제 이사육 엠쓰리 핸들처럼 M 핸들이 또 되어 있네요. paddle shift는 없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백까지 있습니다. 삼백까지. 그 다음에 현행 M도 마찬가지지만 예열을 하게 되면 여기 불이 점점 줄어들게 돼요. 지금 쓸 수 있는 알피엠이 사천까지인데 예열이 되면서 엘이디가 없어지게 되면 그만큼 알피엠을 쓸 수 있다는 소리죠. 아, 벌써 이때부터 막 이런 게 있네. 연식이 이십 년이 된 모델이라서 사실 뭐 요즘같이 이렇게 세련된 걸 찾을 수는 없긴 한데, 그 시대만의 이제 약간 멋이라고 할까? 그게 약간 이제 묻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차주분이 관리를 엄청 잘했습니다. 버튼 까진 것도 하나 없고, 센터 fascia 이쪽에도 이제 wrapping을 또 해놔가지고 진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차 상태는 이십 년 됐는데 진짜 깨끗하네요. 시트도 생각보다 폭신해. 이게 뭐 오래됐긴 한데 확실히 폭신하고 요추 지지대까지 와, 이런 게 벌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 쪽에 엠 파이브라고 또 각인이 되어 있고, 오 시리즈라서 확실히 여유 공간이 있는 편이에요. 앞에도 여유가 있었지만 뒤에, 뒤에 어때요? 간단하게 엔진 소개도 한번 하자면, 지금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건 이제 팔 기통 오천 씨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마력은 한 사백 마력 정도 된다고 하고, 그때 당시 이제 제트팔이랑 같이 엔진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십 년 전인데도 무려 뭐 제로백 이런 것도 이제 막 오 초대가 나오고 엄청 빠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M이라서 고성능 모델이라서 확실히 빠르기도 빠르고, 그 다음에 확실히 안에도 꽉 차 있는 모습. 아, 이게 뭐 우리 국산차 같은 경우에 좀 까면 안 되지만 한 이십 년 됐다고 하면 사실 실내가 좀 많이, 그 엔진도 좀 많이 빈약한데 이십 년 전에도 꽉꽉 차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소개를 하자면 원래 색상이 실버, 실버 컬러로 일정은 대략 삼 일 정도 소요가 됐고요. 기본적으로 탈거할 수 있는 부분들은 탈거를 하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도장 상태가 깨끗해 보여요. 사실 원래, 원래도 상태가 근데 진짜 좋았긴 좋았는데, 이게 이제 전체 wrapping을 새로 이번에 딱 하면서 도장 상태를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했기 때문에 도장은 진짜 깨끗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소장하시면 또 몇 년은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깨끗하죠. 작업성 같은 경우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쉽지는 않아요. 네, 뭐 이런데 굴곡도 여기도 있고, 이렇게 또 여기도 제법 안으로 이렇게 깊게 들어가다 보니까 작업하기가 조금 까다롭긴 까다로운 편입니다. 사실 범퍼가 제일 까다롭긴 해요. 네, 에이엠지나 M 범퍼가 좀 많이 까다로운 편이긴 한데 작업은 비교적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이제 wrapping을 하고 관리제까지 코팅까지 올려놓은 상태거든요. 이걸 이제 wrapping도 관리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한번 또 한번 자세히 다뤄보기로 하고, 확실히 슬립감이랑 그런 것도 느낌이 필름보다 다르긴 달라요. 그리고 깊이감도 생각보다 좀 나는 편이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타고 보통 한 이, 삼 년, 가장 무난하게 또 이, 삼 년이니까 이, 삼 년 타시고 떼셔도 또 도장에 크게 무리는 안 가니까 추천을 사실 드립니다. 네. wrapping하면 또 색깔 컬러가 아주 다양합니다. <laughs> 잠깐만. 아주 다양합니다. 네, 요렇게. 네, 색깔 종류는 뭐 유광부터 시작해서 무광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컬러들이 워낙 많습니다. 많으니까 요건 이제 자기가 wrapping을 생각하신다면 직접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하시고 시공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t's cold for a summer night. I text you, I'm sorry, I don't mean to bother, but figured I gotta try. And you say you're busy, but I don't believe you, it's keeping me up at night. The way my emotions keep turning around, can keep it inside, no. Uh. Here we go, we go, we go. And let the roller coaster ride begin. Here we go, we go, we go. Already told you I won't let you in. Same old story of my life. You run, but I need you in my life. I've been told to take a hint now.
출고 대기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한 번 더 체크하고 있는 중인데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요런 데도 전에 말씀드렸지만 탈거를 다 하고 했기 때문에 최대한 뭐 퀄리티를 깔끔하게 작업을 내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네. 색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고, 기존에 색상이 실버였는데 요 색깔도 진짜 고급지고 나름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아, 근데 M5 이게 지금 이십 년 됐는데 또 전체 wrapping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보기에는 진짜 깨끗해 보이고 상태도 진짜 좋아 보이네요. 그 새 차 같은 느낌으로 이제 변신을 했습니다. M5 하나 가져올까? 이천만 원? 이천만 원 M5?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엠 파이브 구경, 네, 구경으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이게 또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또 그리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무서운 건 있습니다. <laughs> M5 하나 가져올까? 이천만 원? 아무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잘 됐어요?
아, 지금 닦고 있는데 윤기 보이시죠?
M five 하나 가져올까? 이천만 원?